건곤감리 고다경. 같은 하늘 아래에서 한 아이가 호수에 돌을 던졌다. 잔잔한 호수는 움직이지 않았다. 수백 번 소리치고 외쳐도 마음속 불꽃과 다르게 물은 잔잔했다. 같은 땅 위에서 더 이상 혼자가 아닌 그들이 던진 돌은 호수를 움직였고 외침은 울림이 되었다. 무엇이 그들을 움직였을까? 변함없던 이 세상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믿음일까?
무궁화 꽃이 너처럼 예쁘대요. 하서율. 무궁화 꽃이 학교에 피었어요. 12송이도 넘어요. 무궁화꽃이 예뻐서 엄마 손잡고 학교에 왔어요. 부여로 여행 갔을 때 왕의 무덤에서 보았던 무궁화 꽃 너처럼 예뻤대요. 엄마와 또 여행 가면 무궁화를 예쁘게 그릴 거예요.
호국 영령에게 드리는 시. 이정연. 섬진강 물줄기 아래 가을 하늘, 숭고한 호국 영령들이 숨쉬는 곳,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순국선열들의 희생이 존재하는 곳, 태극기 휘날리며 외치던 조국을 향한 사랑을 알 수 있는 곳, 그분들의 희생으로 얻은 오늘, 온전히 우리 것인 자유와 평화. 감사합니다. 기억합니다. 추모합니다.
6월 6일 희생. 고유빈. 그들은 눈물 위를 달리는 샘. 하지만 지켜야 할 국토, 그 길 위만을 날아가는 샘. 그들은 아픔 위를 달리는 샘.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 위만을 날아가는 샘. 6월 6일 오늘의 꽃을, 오늘의 새를, 오늘의 별을 보고 있는 지금 이제서야 알아챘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진홍색 꽃이 되어 이 땅에 피고 그들의 소망은 별이 되어 하늘로 올라 하늘에 떠오른 빛은 꽃들이 우러러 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그들의 오늘은 영원하단 것을.
무궁화 꽃잎의 비밀. 김민성. 무궁화 꽃잎이 5개일까요? 하나의 꽃이래요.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이 신기한 비밀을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운동장에서 친구와 놀면서 무궁화도 볼 수 있어 좋아요.